짠! 택배가 왔는데요. 이렇게 equa라는 브랜드에서, 왜 이렇게 더러워? 아, 여기서 뭐든 먼지가 묻었나봐요. 네, 이건 한번 씻으면 될 것 같고, Made in Korea예요. 네, 말랑말랑한 실리콘 재질로 된 필라테스 양말인데요. 스몰, 미디움 두 가지 사이즈로 나오고, 컬러는 5가지였나? 꽤 여러 가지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이제 항상 무난한 컬러 옷 많이 입으니까 운동복 같은 경우에는 좀 이런 소품류는 조금 화사하게 밝은 색깔로 한번 사봤습니다. 네, 보통 블루 계열 옷을 많이 입기 때문에 네, 요런 블루, 그리고 제가 또 보라색 좋아해서 라벤더 컬러도 사봤어요. 이거는 한번 근데 빨아서 써야 될 것 같은 게 메쉬 주머니가 같이 세트로 구성된 거는 너무너무 좋은 건데, 네, 먼지가 되게 많이 붙습니다. 한번 신어볼게요. 짜잔! 네, 요런 느낌이고 발바닥에 요렇게, 네, 그래서 되게 말랑말랑하고 진짜 미끄러지지 않는 느낌이에요. 논슬립 확실히 되고, 이렇게 더러워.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장판에서도 강마루에서도 이렇게 논슬립이 확실히 되고, 매트에서는 당연히 잘 되고, 네. 그래서 이게 약간 뒤로 확 밀리진 않을까 좀 걱정이 됐는데, 발볼이 너무 좁으면 밀릴 수도 있겠다 싶기는 해요. 근데 저는 발볼 그렇게 넓진 않고 보통이거든요. 발등에 살도 되게 없는데 안 커요. 네, 조금 쫀쫀하게 잘 잡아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좌우가 확실히 있는 스타일이라서 좋아요. 네, 예쁘네요. 끝. 열심히 운동해볼게요.